자, GitHub 옥토버스 연간 보고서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GitHub Octopus라는 게 무엇인가 라고 하는 개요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옥토버스에는 매년 연간 나오는 백서인데요. 오픈소스 소프트웨어에 대한 백서인데요. 22년도, 23년도, 24년도, 현재 이 강의가 25년도에 만들어진 강의라서 작년 24년도까지의 이제 백서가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최근 3년간 리포트 사례 목차 정도만 한번 좀 살펴볼 예정이고요. 또 이 매년 이제 이 리포트가 나왔을 때 옥토버스 리포트 내용을 가지고 요약 정리해보는 그런 실습들을 한번 해볼 예정입니다. 먼저 옥토버스 개요는 다음과 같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GitHub, 그래서 오픈소스 소프트웨어의 뭐 대표적인 저장소, repository라고 그러죠. 저장소로 활용되고 있는 웹 서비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고, 웹사이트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고, 그 GitHub가 본인들이 갖고 있는 이제 오픈소스 소프트웨어가 굉장히 많은 방대한 양을 가지고 있고, 뭐 세계에서 개발하고 있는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를 뭐 대부분 담고 있다라고 해도 크게 뭐 과언은 아닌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제 그런 흥미로운 그런 데이터를 분석해서 매년 리포트를 발간을 하고 있는데, 개발자들은 또 뭐 어떻게 어떤 흐름을 가지고 있으며, 또 실제 소프트웨어 개발들은 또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런 이제 리포트를 만들어서 발표하는 것이 이제 옥토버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뒤에 조금 이제 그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긴 하겠지만 조금 더 자세하게 대략적으로는 전 세계 GitHub 사용자들이 어떤 활동을 하고 있나, 이런 것들을 좀 분석을 해서 공유를 해주고 있고요. 또 흥미로운 거는 이제 우리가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를 이제 선택을 하죠. 그래서 이제 어떤 프로그래밍 언어가 많이 쓰이고 있는지, 또 작년에는 어떤 프로그래밍 언어가 많이 쓰였는데 뭐 올해는 또 어떻게 달라졌는지, 뭐 이런 동향들, 변화들, 그 다음에 또 가장 흥미로운 것 중에 하나가 어떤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프로젝트가 성장하고 있는지, 많은 커뮤니티를 이루고 있는지, 이런 것에 대한 또 분석과 같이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생태계의 주요 트렌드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연례 백서, 그러니까 연례란 말은 이제 매년 보고가 된다라는 뜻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고, 백서라고 하는 걸 이제 white paper. 그래서 어떤 특정 주제를 가지고 뭐 이렇게 심층 있는 분석을 하는 것을 이제 백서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 오픈소스 생태계의 주요 트렌드가 무엇인지 보여주는 14 백서를 GitHub의 옥토버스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뭐 또 이제 주요 특징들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할 텐데요. 그에 앞서서 실제 옥토버스 웹사이트 주소 여기 있죠. octopus.github.com을 한번 방문을 해서 어떻게 생겼는지 아주 간단하게 한번 그냥 슬쩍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소를 카피를 해서요. 이렇게 State of Open Source Software 옥토버스 2024년도 라고 되어 있고요. Read Now 뭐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 자세하게 white 백서의 내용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건 이제 2024년도 11월 22일 날 뭐 최종 업데이트 되는 모양이죠. 10월 달에 발간이 돼서, 그래서 아마 이제 지금 현재 시점이 2025년 이제 9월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2025년 리포트가 또 곧 발간이 되지 않을까 뭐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뭐 많은 양의 내용들이 지금 담아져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으시죠. 많은 GitHub에 있는 그런 생태계 데이터를 모아가지고 분석을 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이제 주요 목차는 바로 이제 여기에 있습니다. Table of Contents. 그래서 목차가 뭡니까? 첫 번째는 A Global Community of Developers That's Growing Fast. 그다음에 State of Open Source. 그다음에 The State of Generative AI. 요새 또 AI가 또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어서 또 AI에 특화된 하나의 섹션을 마련한 것 같고, 리포트를. 또 오픈소스 소프트웨어가 최근에 security, 보안 이슈, 소프트웨어, 특히 소프트웨어 보안 이슈가 굉장히 커졌습니다. The State of Security. 그다음에 이제 여기서 automation은 아마 이제 Copilot과 같은 것을 이용해서 뭐, 오토메이션 한다거나 그런 이야기들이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요. State of Security and Automation. 그 다음에 이제 아주 항상 있는 단골 주제죠. The Most Popular Programming Languages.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해서 이러한 목차를 가지고 2024 리포트가 구성되어 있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일단 한번 이 octopus github.com이라고 하는 사이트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살펴봤고요. 그래서 이제 매년 뭐 내용들은 그때의 어떤 동향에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또 변경이 되죠. 그런데 이제 대체적으로 공통적으로 이제 오픈소스 소프트웨어의 생태계를 분석해서 보고를 한다라는 점에서는 지금 말씀한 3장 정도의 슬라이드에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내용들을 공통적으로 항상 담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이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 데이터 기반 분석의 내용이 있죠. GitHub에는 소프트웨어의 저장소, repository라고 그러죠. repo라고 하기도 하고 짧게 저장소. 아주 뭐 수억 명의 GitHub 사용자, 또 전 세계의 사람들인 거고, 또 수억 개의 저장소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담겨져 있는 소스 코드라는 데이터가 일단 기본적으로 있고, 그 소스 코드를 commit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업데이트도 하고, 또 뭐 이슈 리포트도 하고, 뭐 pull request, 뭐 포크도 하고, 뭐 이런 활동들이 있지 않습니까? 또 소스 코드라고 하는 그런 데이터도 있지만 그 소스 코드에 가해지는 어떤 사람들 활동들, 그런 많은 데이터들이 지금 쌓여 있는데, 그런 이제 데이터들을 이제 기반으로 해서 이제 분석을 하겠다라는 얘기죠. 아, 또 스타, 그 별점 같은 걸 주죠. 내가 마음에 드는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것들을, 이런 활동 지표들을 종합적으로 집계해서 리포트를 하는 게 옥토버스의 큰 주제 중에 하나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 트렌드는 이제 어떤 언어가 <clears throat> 가장 활발히 사용되는지, 또 신규 어떤 프로젝트, 신규 저장소에서는 또 어떤 언어가 또 새롭게 관심을 받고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관심이 있죠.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뭐 잘 아시다시피 최근에는 이제 웹 기반한 뭐 애플리케이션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JavaScript, 뭐 TypeScript 뭐 이런 것들은 꾸준히 상위권을 차지하는 거고요. 특히 이제 TypeScript가 이제 또 JavaScript를 또 넘어서고 있고, 또 이제 AI 요새 많은 이제 관심들이 있는데 AI 보통 혹은 이제 데이터 분석 같은 걸 하기 위해서는 이제 파이썬 같은 거 많이 사용이 되고, 뭐 자바는 뭐 워낙 오랫동안 전통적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뭐 서버 프로그래밍 언어일 수도 있겠고, 뭐 안드로이드 앱 같은 것도 사실 자바 위에 올라가는 어떤 언어라고 사실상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어떤 언어들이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고, 또 라이징 스타, 그러니까 또 새롭게 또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느냐, 이런 것들을 이제 분석을 해놓는 게 옥토버스의 특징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오픈소스 소프트웨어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어떤 협업의 문화죠. 협업. 혼자서 개발하는 거는 혼자서 개발하는 오픈소스 소프트웨어가 뭐 없지는 않겠지만 어떤 대부분의 인기 있는 많이 성장한 어떤 오픈소스 소프트웨어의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많은 개발자가 이렇게 참여해서 서로 이렇게 협업하는 그런 이제 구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가장 많은 기여, contribution 뭐 이렇게 하죠. Commit 이 이루어지는 그런 프로젝트가 무엇이냐, 뭐 이런 것들도 옥토버스에서 분석하는 내용 중에 하나고요. 최근에는 조금 둔해졌긴 하지만 또 기업별로 기업에서 어떤 오픈소스 참여가 어떻게 되는지는 현황 같은 것들도 보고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조금 더 내용이 좀 줄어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기업 내부의 코드 관리에도 GitHub가 어떻게 쓰이는지 뭐 이런 것들도 리포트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글로벌한 어떤 개발자 분포, 전 세계적으로 개발자가 어떻게 분포가 되어 있나, 국가별로 뭐 사용자가 뭐 몇 명인지, 얼마나 또 늘어났는지, 그냥 뭐 절대적인 수치도 또 관심 있지만 또 그 변화, 작년 대비 올해가 또 어떻게 됐는지, 또 지역별로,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아시아 지역, 뭐 아프리카 지역, 뭐 유럽 지역, 뭐 미국, 미 대륙 뭐 지역, 뭐 이렇게 또 남미 지역, 뭐 이렇게 있을 수도 있겠죠. 국가와 지역별로 GitHub 사용자와 활동량, 이런 분포 같은 것들도 분석을 하곤 합니다. 그리고 또 신흥 개발자 커뮤니티가 또 어디에서 갑자기 또 많이 성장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관심사가 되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요새 또 AI가 많이 관심 받고 있죠. 생성형 AI 같은 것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도 어떤 하나의 데스크탑, 로컬 데스크탑 안에서 하는 게 아니라 어떤 클라우드 상에서 개발을 하게 되는데, 클라우드 이런 이제 현재 시점에 있어서 각광받는 어떤 플랫폼이나 어떤 개발 형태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또 뭐 2026년, 27년, 28년, 막 29년까지 가면은 또 어떻게 또 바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최근에는 이제 뭐 GitHub의 이제 Copilot 같은 이제 AI 도구를 사용해서 코딩하는 것에 대한 또 관심들이 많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한 현황, 그다음에 이제 클라우드에서 뭐 Infrastructure as Code라고 해가지고 이제 뭐 Terraform과 같은 그런 프로그래밍 언어, 새로운 어떤 개념의 어떤 configuration 언어라고 보통 부르기도 하죠. 그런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들에 대한 동향들 이런 것들도 이제 옥토버스에서 리포트하는 내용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떠오른 주제 중에 하나가 오픈소스 소프트웨어에서 이제 보안 이슈. 원래 이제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크게 두 가지 뭐 같은 이야기라고 할 수도 있겠고, 공급망 보안이라고 하는 주제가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오픈소스를 이제 copy paste 해가지고 내 프로젝트가 이렇게 합혀가지고 개발을 하곤 하는데, 그럴 때 이제 기존의 오픈소스, 내가 카피한 오픈소스에 이제 취약점이 있었다는 이야기죠. 그런 취약점들이 그냥 copy paste 하다 보니까 원본에서는 그 취약점이 발견이 돼서 수정이 됐는데, 저는 이미 복사를 한 버전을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내 버전에서도 또 다시 또 취약점을 고쳐야 되는 것이죠. 이런 이제 이슈가 이제 오픈소스를 copy paste 할 때 취약점이 전파가 되고 패치가 쉽게 되지 않는 그런 이제 어려운 점인데, 요새 이제 오픈소스의 쓰임새들이 이렇게 copy paste 해가지고 많이 쓰다 보니까 이런 이슈가 있죠. 그리고 공급망 보안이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내가 어떤 프로젝트를 만들 때 내가 아주 밑바닥부터 모든 코드를 다 작성한다기보다는 기존에 있는 오픈소스들, 아주 basic이 되는 오픈소스를 가져다가 그 위에서 이제 내가 프로젝트를 마련을 하곤 하죠. 그럴 때 이제 기존의 오픈소스들의 어떤 취약점들이, 그러니까 사실 내가 개발한 건 아니지만 내가 사용하고 있는 그런 오픈소스의 소프트웨어 취약점들이 내 프로젝트의 이제 취약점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그런 보안 이슈를 이제 공급망 보안 이슈다라고 이야기하고, 여러분들 혹시 이제 구글링으로 log4j라고 하는 이런 오픈소스 로그하는 기능을 갖고 있는 오픈소스 소프트웨어인데 아주 많이 사용되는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중에 하나이고요. 여기 사용되지 않는 어떤 enterprise 소프트웨어가 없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log4j에 아주 치명적인 보안 이슈가 있어가지고 모든 기업의 소프트웨어가 취약점이 있게 되는 어떤 그런 상황이 되는 큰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 이후로 이 오픈소스에 대한 이제 보안 이슈들이 크게 이제 관심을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안 이슈에 대한 어떤 리포트 이런 것들이 이제 옥토버스 주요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이제 공통적으로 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최근 한 3년간 옥토버스 연간 보고서에 어떤 내용들이 담아져 있을까? 뭐 워낙 많은 내용들이 담아 있어서 한 슬라이드에 모든 내용을 담을 수는 없지만, 뭐 대략 뭐 목차 정도를 좀 나열을 하면 아, 어떤 내용들이 뭐 다뤄졌는 모양이구나 라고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목차는 어디서 구했나 라고 하면 여기서 이제 구했습니다. 여기서 GitHub 블로그의 News Insight니까 요게 이제 아마 2024년도 보고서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옥토버스 2023 이렇게 검색을 하면 여기 있죠? 2023년도에 대한 보고서도 여러분들이 검색을 또 하실 수도 있고 목차도 이렇게 찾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2022년도 검색을 하면 또 이제 2022년도에서의 또 보고서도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검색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검색해서 찾은 목차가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뭐 큰 타이틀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타이틀들을 또 이렇게 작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2022년도 타이틀은 State of Open Source Software, An Exploration of Open Source Software, Including its Impact on the World and the Companies, plus Key Trends Shaping Software Development. 그러니까 오픈소스 소프트웨어 동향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또 23년도에도 뭐 State of Open Source라고 하는 말까지 똑같은데 Rise of AI 뭐 이런 게 하나 붙었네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2024년도에 그다음에 AI leads Python to top languages as the number of global developers surges. 그러니까 AI와 뭐 Python 언어의 사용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이제 제목을 정했습니다. 이 제목만 봐도 조금 이제 흐름이 또 보이네요. 그죠? 그리고 22년도에 이제 Developers, Region, Language, Open Source, Companies. 23년도에 Global Community of Developers Building on GitHub, Explosive Growth of Generative AI, The Most Popular Programming Languages. 이게 요거겠네요. Developer Activity에서 뭐 Bellwether of New Tech Adoption. 요거는 아마 요거에 해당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The State of Security in Open Source. 여기에는 사실은 제목 자체는 나타나지 않았지만 Security가 이제 드디어 이제 제목이 나타났죠. 24년도도 보면은 Community of Develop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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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velopers. 요게 연관이 되는 것 같고 State of Open Source, State of Generative AI. 요게 이제 요 23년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AI에 대한 어떤 하나의 주제가 되는 것 같고 Security 여기 있죠? Security 아래. 그 다음에 이제 Most Popular Language 여기 Languages. 이렇게 해서 이제 어떤 식으로 어떤 목차를 가지고 옥토버스 연간 보고서가 나오는구나 이런 것들을 좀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간단하게 옥토버스 연간 보고서라고 하는 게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셨을 것 같고, 매년 여러분들이 10월 정도 아까 리포트가 됐었죠. 24년도 경우를 보면. 그래서 매년 10월 정도나 새로운 또 연차 리포트가 나올 때 관심 있게 보시면 오픈소스 소프트웨어에 대한 동향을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한번 실습을 해보실 거는 이 옥토버스 그 보고서, 25년도 보고서가 저 URL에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옥토버스 보고서를 읽고 요약 정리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생 여러분들 이제 많은 학생 그 보고서 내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한 학생이 전체 내용을 뭐 다 요약 정리하려면 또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릴 수도 있으니까 좀 나눠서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어떻게 나눠서 하면 좋을 것 같다면 그 목차 항목이 뭐 7개인가 뭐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자기 학번을 이렇게 7로 나눈 나머지가 <laughs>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그 목차가 뭐 0번부터 시작된다고 했을 때 0번, 1번, 3번, 6번까지가 있으면 그 나머지 번호에 해당하는 그 주제 그 부분만 읽고 요약 정리를 해서 뭐 파워포인트나 뭐 구글 프레젠테이션으로 이렇게 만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각 파트별 자기 담당 학번 기준 파트로 나누고 자기 파트별 대표 자료를 선정해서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그 각각의 파트별로 조금 우수하다라고 생각되는 발표 자료를 하나씩 이렇게 선정을 할 예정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걸 모으면 이제 전체 옥토버스 리포트에 대한 발표 자료가 되겠죠. 그걸 가지고 이제 모든 학생들한테 공유도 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각각의 파트를 만든 사람들이 나와서 이제 자기 파트를 이제 발표도 하고, 이렇게 한번 실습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옥토버스 보고서의 내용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번에 2024년도 경우에 저희 이거 한번 자세한 내용을 뭐 들여다보지는 않겠습니다만, 여기 보면 되나요? 25년도 같은 경우에 아까 저희가 어떻게 됐죠? 여기 지금 요 목차가 되겠죠? 요 목차가 되겠죠? 여기에 사실 앞에 서론과 뒤에 맺은말 부분까지 있어서 한 7개 정도의 파트가 있었는데요. 그 7개를 좀 나눠가지고 이제 발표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개요에 대한 내용으로 보이고, 자세하게 시간 관계상 자세하게 살펴보지는 않을 것 같고요. 그래서 개요에 대한 내용들, 그 다음에 이게 아마 첫 번째 Global Community of Developers That's Growing Fast라고 하는 내용들인 거고요. 제목만 보면은 52억 건의 프로젝트를 기여를 했다. 한 해만 해서. 또 인도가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 또 신규 저장소로는 뭐 1억 8천만 개가 2024년도에 서로 만들어진 것만 해서 1억 8천만 개라고 하니까 어마어마하죠. 그런 리포트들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AI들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그렇게 성장하게 되었다. 글로벌 오픈 소스 소프트웨어가 가속화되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 하고 있고요. 비슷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제목은 State of Open Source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또 오픈소스 프로젝트에서 이제 인기 있는 프로젝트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들거든요. 여러분들 한 번쯤은 뭐 사용 다들 해보셨어요. VS Code 편집기 있죠? 그것도 하나의 오픈소스고 그 오픈소스 자체도 또 인기가 있고요. 또 요새 스마트 홈, 뭐 우리 삼성 같은 경우 SmartThings라고 하는 이름, 브랜드 이름으로 이렇게 하는 게 있죠. <laughs> 스마트홈 솔루션이 있죠. 오픈소스 기반으로 스마트홈 솔루션이 이제 Home Assistant라고 하는 건데 이것도 굉장히 popular한 프로젝트, 거의 number one, number two 중에 매년 이렇게 차지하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그런 내용들이 좀 있고요. Generative AI, 너무 뭐 말할 것도 없고 특히 이제 GitHub Copilot 같은 것들이 좀 많이 사용되고 있죠. 근데 또 잘 사용해야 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security issue, 보안 취약점에 관련된 것들, 뭐 이런 거. GitHub에서도 또 보안 어느 정도의 뭐 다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일정 범위의 보안 체크 같은 것들도 해주기도 하죠. 그런 내용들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어떤 AI 보안 점검해주는 어떤 기능도 사실 이제 GitHub에 있죠. Security에 이제 관심이 있다 보니까 그것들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CI/CD라고 그러죠. 우리가 CI/CD 관련된 또 자동화 도구들도 이슈가 돼 있고 또 아주 여러분들이 더 관심이 있어야 할 만한 게 이제 Most Popular Programming Languages 이런 거죠. Python, JavaScript, 뭐 TypeScript, Java 뭐 이런 것들이 인기 있는 프로젝트다. 그 다음에 이제 떠오르는 rising star, Rust, Go 같은 것도 여러분 한 번씩은 들어봤을 것 같기도 하고요. memory safe한 언어, Go는 또 분산 처리용으로 인기가 있고 또 HCL은 또 Infra as Code, Code as Infra인가요? Infrastructure as Code라고 하는 어떤 configuration 언어로서 이제 아주 각광받고 있는 언어죠. HCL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예, 그래서 요건 이제 맺은 말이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각자 한번 옥토버스 보고서의 내용들을 한번 파트를 나누어 가지고 읽고 요약 정리를 하고 하는 활동들을 한번 해보시면 또 이 전 세계적인 오픈소스 소프트웨어의 어떤 동향을 한번 살펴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